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 세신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저도 지난 한 주 동안 열심히 손님들의 때를 밀어드리면서 열심히 또 영상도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려볼 주제는 옛날 목욕탕과 요즘 목욕탕들의 변화된 부분입니다. 전 쉬는 날 여기저기 목욕탕을 다니면서 좋은 곳도 가보고 조금 오래된 목욕탕도 다녀봅니다. 옛날 목욕탕들과 요즘 목욕탕들의 목욕탕 문화가 발전되었기에 생각보다 많은 부분들이 바뀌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세신사 입장에서 바라보았을 때 옛날 목욕탕과 요즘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목욕탕들의 어떤 부분들이 변화되었는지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옛날 제가 목욕탕을 자주 다니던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을 중점을 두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간판입니다. 옛날 목욕탕 경우에는 입구 혹은 굴뚝에 쓰여진 목욕탕이라는 글씨만 봐도 아, 저기 목욕탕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길을 걷다 보면은 목욕합니다 라는 자그마한 간판을 볼 수 있었지만, 요즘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목욕탕들은 굴뚝과 길가에 자그마한 간판을 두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각자만의 브랜드 이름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카운터입니다. 옛날 목욕탕 요금소는 자그마한 창문 혹은 반달 모형으로 생긴 작은 공간으로 요금을 주고 받았다면, 요즘에는 완전히 오픈된 공간에서 손님들을 맞이한다는 점이 조금 변화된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쿠폰. 제 기억으로는 옛날 목욕탕에서는 쿠폰을 판매하였던 것 같은데요. 달목욕 그리고 일일 손님의 개념이 아닌 몇 장을 묶어서 조금 저렴하게 한 번에 판매하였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열쇠. 열쇠 같은 경우는 목욕탕들마다 모두 다른 스타일인 듯 한데요. 옛날 목욕탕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생긴 목욕탕 키가 있었고, 키가 꼽혀 있고 비어있는 락커를 사용하면 되는 방식이었지만, 요즘에는 키를 주면서 색감을 남탕과 여탕을 구별하여 카운터에서 직접 주는 방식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건과 샤워 타월, 그리고 목욕 바구니입니다. 수건 같은 경우는 옛날 제가 처음 목욕탕을 이용했을 때 집에서 직접 한 개의 정도를 가지고 갔었고, 수건이 물에 너무 많이 젖으면 수건을 짜서 다시 사용하곤 했었던 기억이 있지만, 요즘에는 남탕과 여탕 일정하게 어느 정도 배급을 해주며 남탕 경우 샤워 타올도 제공해주는 방식으로 변한 듯 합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 손님들의 목욕 바구니를 들고 다녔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옷장, 옛날 목욕탕 같은 경우 옷장과 신발장이 같이 합쳐져 있었습니다. 크기는 요즘 웬만한 목욕탕들보다는 조금 작았지만 옷과 신발까지 다 넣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신발장과 옷장을 분리하여 위생을 좀 더 신경 쓰는 듯 합니다. 그리고 목욕탕 구조입니다. 목욕탕 구조 같은 경우는 옛날 목욕탕과 규모가 큰 목욕탕 모두 원형 혹은 직사각형을 주로 사용하기에 크게 달라졌다라고는 생각이 안 들지만 조금 특이해진 부분은 기능성과 한증막의 종류가 늘어났다는 점입니다. 탕 안에 기능을 추가하여 이름을 붙인 후 사용하는 것인데요. 모든 목욕탕마다 기능은 모두 다르지만 목욕탕물 색 혹은 공기 주입 등으로 탕의 활용도를 높인 점과 한증막 시설의 온도를 조절하여 온도를 낮추고 수분이 많은 습식 사우나, 그리고 온도를 상대적으로 많이 올린 건식 사우나 두 가지 종류의 한증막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옛날보다는 조금 다양하게 목욕을 즐길 수 있는 목욕시설이 된 듯합니다. 목욕탕 물을 담는 방법인데요. 옛날 목욕탕 같은 경우는 대부분 직접 틀어서 탕에 담는 수동 형식이라면 요즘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목욕탕들은 대부분 자동 시스템으로 운영하는 듯합니다. 일정한 물의 양과 온도를 측정하여 자동화로 편하게 운영하는 듯합니다. 음료수 판매. 저의 경우 옛날 목욕탕을 가면 항상 음료수가 들어있는 냉장고부터 확인했던 것 같은데요. 구십 년대 초반에는 편의점이 거의 없던 시대여서 음료수를 먹을 수 있는 곳은 집 앞에 작은 슈퍼, 문방구, 그리고 목욕탕이 전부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부모님에게 사달라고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아무튼 옛날 목욕탕 같은 경우 냉장고 외형은 옆으로 밀어서 음료수를 꺼냈었고, 생각해보면 별로 종류도 다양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바나나 우유, 흰우유, 커피우유 등 잘 기억은 안 나지만 그리 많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요즘 냉장고는 당기면서 문을 열고 옛날에 비하면 음료수의 종류도 좀 더 다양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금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생각이 가물가물한 부분이지만 저의 초등학교 시절 목욕탕 요금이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확실히 기억은 안 나지만 옛날 부모님과 목욕탕을 같이 갔을 때 만원짜리 한 장으로 성인 두 명이 요금을 내시고 잔돈도 거슬러 받으신 걸로 기억을 떠올리면 성인 요금이 대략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출입 제한 나이입니다. 저도 직접 경험해 본 부분이지만 초등학교 저학년 정도까지는 여탕을 경험해 본 듯 합니다. 나이에 비해 키가 작거나 어머니 입장에서 작은 남자아이를 남탕에 혼자 보내면 대충 씻고 나올 게 뻔하다는 판단에 목욕탕 요금소에서부터 목욕탕 안까지 끝까지 끌고 가시면서 아직 어리다, 아직 아무것도 모른다 라고 둘러대시면서 막 씻기곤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즘 초등학생들은 구십 년대 초등학생들과 다르게 자기 표현도 잘하고 감정적으로 수치심을 많이 느끼고 교육을 잘 받아서 일정한 나이 이후로는 가면 안 된다는 것을 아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어느 정도 큰 남자아이가 들어오면 여탕에서는 단호하게 거절하고요. 옛날처럼 키만 작다고 해서 쉽게 여탕을 들여보내주는 경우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옛날 목욕탕과 요즘 규모가 큰 목욕탕들의 차이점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제가 여러 목욕탕을 방문하면서 느낀 바로는 조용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옛날 목욕탕을 찾는 것을 권해드리며, 조금은 시끄럽고 깨끗하고 좋은 시설을 원하신다면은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큰 목욕탕을 방문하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더 나은 한국 목욕탕 문화가 되길 바라며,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미스터 세신이었습니다.